참 이거 오래간만에 보네 이거 진짜. <laughs> 이게 이게 뭔데? <laughs> 뭐야 뭐. 아마 이 밭에 심을 모인 것 같아. 이 물소리가 졸졸졸 들리는데 어제만 해도 이 논에는 이 모가 안 심어져 있었는데 심어져 있고, 이 논에, 이 물된 논에는 지금 요 농로 길 옆으로 쌓아놓은 이 모를 심을 작전인가 봐. 자, 이거 내 고향 땅 문경 어, 읍에 찾아가는 아침 일출이, 아, 이거 지금 하늘이 찬란하다, 찬란해. 어? 또 하루의 찬란한 아침이네. 아이고, 이 풍경 좋다. 그리고 저기에 <laughs> 논에 물대는 저 아저씨하고 아침 인사도 했어. 근데 반가운가 봐. 말라고 나오시는겨 하는데 <laughs> 사진 찍으러 나왔니다. 이 봐라, 이 아침에 이 비행기 하나 날아간 이제 풍경이 저 있잖아. 저게 비행기 하나가 날아갔네. 저 구름의 흔적이 그렇잖아. 그 흔적을 따라가서 딱 보인게로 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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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믐달 있던데, 그믐달. 저게 그믐달이야. 저 저게 어. 그믐이란 곧 초승달이 온다, 뭐 이런 이야기 있잖아. 어. 고, 고까지 내다봐야지. 오늘 내가 어, 아는 문화일보의 박성훈 기자가 이제 페이스북에 글 한 편을 어, 게시했는데 그 글이 참 가슴에 울림을 주는 글이었다고. 음, 어느 장례식장을 갔는데 거기에서 자신의 그 미래까지도 내다봤다는 그 이야기거든. 음. 자, 음, 오늘 아침에 일출이, 오늘 아침 며칠이야? <laughs> 이십오 일이야. 오월 이십일, 오일이야. 이십칠, 육 일이야. <laughs> 아, 이십오 일, 이십육 일. 아, 빨리 연금 통장 이거 뒤져봐야 되겠다. 연금 통장에 <laughs> 돈이 들어왔는지 안 왔는지. 들어왔으면 여기 그 저 읍내 농협에 가가지고 이 저 문경 사랑 상품권을 좀 사야 돼. <laughs> 자, 해 뜨는 이 아침에 고향 노래 하나 불러보고 싶은데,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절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피 금빛 개흐른 울음을 우는 곳, 그곳이 차마 꿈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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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칠리야. 다 빼먹었어.